절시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들어간다. 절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들어간다. 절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들어간다. 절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양 끝내준. 뭐 똥 씹은 얼굴로 그래 째려보고 자빠졌냐 니는?
야, 인간적으로 난 나올 때는 그냥 바로 음악 나오고 노래하는데 너는 뭐 어이 씨고 씨고 들어간 이런 거를 하고 나오냐?
어, 어, 어. 니하고 나하고 벌써 급이 틀리잖아.
아, 급이 틀려?
그럼 어 봐요. 급이 왜 틀린가? 사실상 어 요 새끼가 요년 서방이야. 서방인데 우리 여러분들이 한번 납반대기를 한번 쳐다보셔. 완전 생긴 거라고는 인민군의 씹다버린 수제비 같이 생겼잖아. 어. 근데 나는 어때? 미스코리아 뺨치잖아. 이 정도면 돼. 그러니까 급이 벌써 틀린 거야. 응. 그럼
억새 대표곡 만나겠습니다.
꼴에 또 따라하네.
이렇게 잘생긴 품바 만나봤나요? 품바!
얼씨구 들어간다. 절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들어간다. 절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 석이다.
야, 너 뭐 전기 감전됐냐?
뭐가?
뭐 나오는데 뭐, 어, 시구, 시구 들어간다. 저, 뭐 이렇게 개떨듯이 나오냐?
원래 이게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요.
아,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요? 어, 요거 좀 마이크 좀 줄여봐봐, 내 거.
그럼 어이 씨고 씨고 들어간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엄마 하울링 너무 심하다. 응.
그러면은 그렇지.
아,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참, 요란 벅적지근하게도 나온다. 아이고, 참말로. 완전 얼라 앞에서, 어, 냉수도 못 먹는다는 말이 딱 이 작대기도 한 말이네.
야, 근데 있잖아, 나 노래를 해야 되는데 너는 왜 나왔냐?
뭘 앞에서 못 하잖아. 어, 어, 어. 노래?
나 노래해야 되는데.
아까 좀 전에 뭐 나한전을 준비하라며. 어.
그러니까 노래 한 곡을 내가 하고 나서 너를 바꿔주려고 그랬지.
아, 그런 거야?
그럼
알았어. 그럼 네가 노래를 해. 나 다시 찌그러졌다 다시 끼 나올 테니까. 어.
그냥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듀엣으로 하자.
어. 아, 듀엣으로 니하고 나오고.
차라리 둘이 나왔으니까.
야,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래.
어떻게? 좋아요?
한번 갈까요? 야, 분위기도 벌써부터 끝내줘.
그럼 나는 노래는 몰라.
분위기도 틀려. 어,
니한테 내가 다 맞춰줄게.
어.
나는 노래는 다 잘해.
노래는 다 잘해?
어, 뭐 설운도 씨 노래나 이미자 씨 노래나 뭐 현철 씨 노래나 뭐 나훈아 씨 노래나 뭐 이렇게 뭐 태진아 씨 노래 뭐 이런 식으로 뭐 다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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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뭐 아무거나 시켜도 다 해.
아, 아무거나 잘해?
어.
야, 그러면 너 혹시 그 나훈아 씨 노래 그 바보 같은 사나이 그거 할 줄 아냐?